11월 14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중국 중부 내륙에서 이동성 고기압이 우리나라 방향으로 뻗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고기압의 중심부에 가까워지면서 안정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게 되면 바람이 약하고 맑고 건조한 날씨로 인해 밤사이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복사 한계가 종종 발생합니다. 낮에는 햇볕이 많이 들어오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기 때문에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뿐 아니라 충북, 전북, 경북 등의 일부 지역에서 영하권으로 떨어진 곳이 많았는데요. 횡성 둔내에서 영하 5.1도까지 떨어져 가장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500헥토파스칼 5,500m 고도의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북동쪽 오호츠크 해상에는 전리저기압이 위치해 있고 서쪽으로는 중국 북부 지역에서 기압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상하이 부근으로 처진 붉은색 영역이 서서히 북상하고 있는데요. 상층의 기온이 높아지면서 대기가 안정화되어 구름이 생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바이칼호 북서쪽 상공에는 영하 43도의 한랭핵을 가진 전리저기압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어제보다 기온이 1도 정도 더 낮아진 것 같습니다. 기온이 낮아지는 것은 성층권의 한기가 내려오면서 전리저기압이 더 강하게 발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전리저기압이 남동진하면서 몽골 지역에는 지상고기압이 매우 강하게 발달할 전망입니다. 오늘은 중국 안후이성 부근에 중심을 둔 이동성 고기압이 서해상으로 이동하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매우 강한 아열대 제트가 우리나라 상공을 동서로 지나고 있는데요. 기류가 직선형의 등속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상승이나 하강 기류는 매우 약하거나 생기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층의 제트가 지상의 기압계의 안정된 흐름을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맑은 날씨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10도에서 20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1, 2도가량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토요일 아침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에도 고기압 중심권에서 기층이 안정하고 복사냉각이 활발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곳곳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4도에서 11도의 기온 분포로 강원 영서북부와 강원 남부권의 기온이 영하 3, 4도가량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 4도, 대전 3도, 광주 7도, 부산 9도가 전망됩니다. 낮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권에서 대체로 맑고 기온도 다소 오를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11도에서 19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3, 4도가량 웃돌아 따뜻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16일 일요일 아침에는 꼬리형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북서쪽에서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면서 기압계가 약간 아래로 처지면서 동진하는 상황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도에서 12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3도가량 웃돌 전망입니다.
낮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빠르게 남하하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한랭전선이 지나면서 중부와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소낙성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12도에서 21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4, 5도가량 웃돌 전망인데요. 한랭전선 전면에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기 때문입니다. 밤에는 빠른 속도로 확장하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풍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기온이 급락할 것 같습니다. 17일 아침에는 내몽골 부근의 중심을 두고 확장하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전망인데요. 내몽골 지역에서 고기압 중심권의 기압이 1058헥토파스칼로 매우 강력할 전망입니다. 고기압의 중심권 한기도 강하기 때문에 몽골 울란바토르의 기온은 영하 25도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4도에서 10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서해안과 동해안 지역은 매우 조밀한 등압선 간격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 전망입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서해상에 강한 한기가 내려오면서 해기차로 인해 비나 눈구름이 많이 생성될 전망인데요. 서해안 지역에는 눈이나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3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5, 6도가량 밑돌며 추울 전망입니다. 18일 아침에는 중국 북부 지역으로 내려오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서해안 지역에는 눈발이 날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9도에서 6도의 기온 분포로 대부분의 지역에서 영하권의 날씨를 보일 전망입니다. 서울 대전은 영하 2도까지 떨어지고 광주 부산은 2도 정도의 기온까지 떨어질 전망인데요. 평년 기온을 3, 4도가량 밑돌 것 같습니다. 강원 산지의 경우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낮에도 계속 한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별로 오르지 않는데요. 낮 기온은 영하 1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평년 기온을 4도가량 밑돌아 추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19일에는 몽골 지역에서 한기가 계속 내려오는 가운데 중국 중남부 지역으로 내려간 고기압 선단이 약간 변질되면서 점차 한반도로 북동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바람은 북서풍에서 서풍 형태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안과 충청 호남 지역에는 비나 눈 구름이 다소 들어오면서 산발적인 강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밑돌지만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